대인기피증은 타인 앞에서 당황하거나 바보스러워 보일 것 같은 경험을 한 후에 다양한 사회적 상황을 회피하고 이로 인해 사회적 기능이 저하되는 정신과적 질환을 말합니다. 대인기피증을 가진 사람들은 여러 상황에서 창피를 당하거나 난처해지는 것에 대해 과도한 두려움을 가지는데, 예를 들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할 때, 대중 화장실에서 소변을 볼 때, 그리고 이성에게 만남을 신청한다거나 구애를 할 때 심한 불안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시선을 마주보는 것을 두려워하는 시선 공포, 사람이 많은 식당에서의 식사를 힘들어하는 식사 공포, 타인이 보는 앞에서 글쓰기를 두려워하는 서필 공포 등도 대인기피증의 전형적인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인기피증의 원인으로는 유전적인 요소, 신경학적 요소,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서 찾고 있습니다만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아니고 추론에 의해 파악하고 있습니다. 대인기피증이 같은 가족 내에서 잘 발생하는 경향이 있기는 하나 이것이 유전적인 요소에 의한 것인지 다른 가족 구성원들로부터 불안 행동을 학습해서 일어난 것인지 대해서는 아직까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노르에피네프린, 세로토닌, 가바 등 신경 전달 물질 시스템의 이상으로 보기도 합니다. 또한 두뇌의 기능적 요소에 의해서 생긴 문제로 파악하기도 하는데 뇌기능상의 불균형이 누적되어 불안, 공포, 두려움을 조절하는 편도체, 해마, 뇌간의 기능적 이상을 야기시켰을 것이라는 관점이 그것입니다. 여기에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클수록 실수에 대한 두려움 또한 커지게 되는데, 이 때문에 과도하게 긴장하게 되고 실수를 하게 되고 자존감도 떨어지게 된다고 보기도 합니다.